쭈쭈비 안녕, 얌야입니다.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음식은 가리비회. 여기는 쪄온 거예요. 소스는 참기름이랑 여기는 버터 녹인 거, 생크림, 초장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맛있겠다. 생크림. 초장. 와, 식감이 엄청 좋네. 버터. 참기름. 관자회가 엄청 달아요. 와, 엄청 부드러워. 싱싱한가 봐요. 점액질 나와.
여기가 식감이 좋네, 여기. 확실히 찐 거는 딱 오 분 찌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관자가 부드러워요. 와, 크다. 와, 식감.
벌써 다 먹었어. 회로 먹어보니까 식감이 엄청 좋고 관자가 달더라고요. 이게 얼마나 싱싱한지 칼을 집어넣으니까 입을 콱 닫았는데 손 한번 물려봤거든요. 생각보다 꽤 아프더라고요. 그리고 왠지 반으로 갈라서 두 개가 되니까 곱빼기가 된 기분이었습니다. 그리고 찐 것도 딱 오 분 찌니까 부드럽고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!